모든 것은 아직 우리가 찾지 못한 숨은 변수 때문이다. 아인슈타인은 앞의 앙상블 해석을 이용하여 입자의 상태를 결정하는 변수를 우리가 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개별 입자의 상태를 알 수 없다고 하였으며, 숨은 변수를 알게 된다면 결정론적으로 서술할 수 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슈뢰딩거의 고양이 실험에서 상자를 열어 관측하기 전에도 이미 결과는 결정되어 있는데 우리가 아직 모를 뿐이라는 거죠. 결과는 변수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지 확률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고 주장하며, 우리가 결과를 알지 못하는 건 아직 파악하지 못한 숨은 변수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이는 일기예보로 치면 비가 오면 오는 것이고 안 오면 안 오는 것인데, 비올 확률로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가 아직 부족하여 놓친 변수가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것과 유사합니다. 이러한 숨은 변수 해석 계열에는 몇 가지 해석이 있는데 이 중 대표적인 것이 드브로이 봄 해석입니다. 입자는 파동의 안내를 받아 움직이지만 파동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벨 부등식을 제안한 벨이 파동 입자 딜레마를 해결하는 자연스러운 방법이라고 말한 파일럿 파동 해석은 드브로이가 처음 제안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파동과 입자 모두 실재하며 파동이 입자를 그 목적지까지 안내한다고 설명합니다. 봄은 입자가 파동성을 가진 것처럼 보이는 이유에 대해 입자가 파일럿파라는 파동을 먼저 쏜 후 그 파동을 따라 이동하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입자의 속성은 측정하지만 파동의 속성은 측정할 수 없기에 입자의 행동을 통해 파동의 존재를 추론할 뿐이죠. 이 해석에서 숨은 변수는 파일럿파가 됩니다. 이 해석은 결정론적이기에 보어를 비롯한 코펜하겐 학파의 공격으로 탄생과 동시에 사라지다시피 했는데요. 여기에 수학자 폰 노이만이 숨은 변수 해석이 불가능함을 증명하면서 사실상 잊혀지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훗날 독일어로만 쓰여있던 노이만의 책이 영어로 번역되면서 벨은 폰 노이만의 가정이 오류를 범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 증명이 틀렸음을 보이게 되며 파일럿 파동 해석은 기사회생합니다. 그리고 이후 시간이 흘러 데이비드 봄이 드브로이의 이 해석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채 독립적으로 드브로이와 동일한 해석을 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처음에는 논쟁이 되기도 하였으나 이후 서로를 인정하게 되면서 이 해석을 드브로이 봄 해석이라고 부르기도 하였습니다. 파일럿 파동 해석은 결정론적이지만 수학적으로 코펜하겐 해석과 완전히 동일하며 양자 문제에 대해 동일한 답을 내놓습니다. 1987년 벨은 양자역학에서 말할 수 있는 것과 말할 수 없는 것이라는 자신의 책에서 이 이론이 무시된 것이 가장 큰 미스터리라고 이야기하기도 했죠. 유명한 파인만의 빨간 책을 보면 결정론이든 비결정론이든 어차피 우리는 초기 조건을 완벽하게 알 수 없으니까 크게 개의치 않아도 된다고 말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드브로이 봄의 해석을 지지하는 과학자는 조금씩이지만 늘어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파일럿 파동 해석은 파동은 입자에 영향을 미치지만 입자는 파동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비상호적인 작용을 가정하는데요. 이는 상호적인 작용만 존재한다고 보는 고전역학에 반하는 결과를 보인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결맞음이 미시세계와 거시세계를 결정한다.
결어긋남 해석은 현재 가장 잘 나가는 이론으로 중첩 개념을 포용하고 이에 대해 코펜하겐 해석과 같은 관점을 가지기에 큰 틀에서는 코펜하겐 해석의 발전된 형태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결어긋남이 코펜하겐 해석에서 말하는 파동함수의 붕괴를 가리키는 명칭이라고 생각하고 결어긋남 해석을 코펜하겐 해석의 다른 이름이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이 해석은 고전역학과 달리 양자역학에서 나타나는 신기한 현상은 결맞음에 의해 발생한다고 주장하기에 이 해석을 보기 전에 먼저 결맞음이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부터 해야 합니다. 결맞음은 입자의 간섭을 가능하게 하는 양자의 상태를 말합니다. 즉, 간섭 현상은 양자의 결맞음 때문에 발생한다고 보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결맞음은 외부와의 상호작용에 의해 깨질 수 있으며 이렇게 결맞음이 깨지면 더 이상 간섭 현상을 일으킬 수 없게 되죠. 이처럼 결맞음을 잃어버리는 과정을 결어긋남이라고 합니다. 아인슈타인의 말처럼 달은 쳐다보지 않으면 존재하지 않는가? 라고 물어보면 코펜하겐 해석을 극단적으로 수용할 경우 관측 전에는 아무것도 실존하지 않는다고 주장하는 바에 따라 달은 없다고 이야기해야 합니다. 하지만 달처럼 커다란 물체가 보지 않는다고 해서 사라지는 건 사실 잘 납득이 되지 않기에 쉽게 답하기 어려워집니다. 반면 결어긋남 해석의 경우 수많은 상호작용, 예를 들어 우주 배경 복사만으로도 결어긋남이 일어나 달이 계속하여 존재하므로 우리가 보지 않아도 많은 상호작용에 의해 계속 존재한다고 말할 수 있죠. 코펜하겐 해석의 형태 중 하나이기 때문에 단점이 유사합니다. 일반적으로 받아들이기 어려운 개념인 파동함수의 붕괴, 중첩을 사용하며 파동함수의 붕괴는 관측된 적 없고 슈뢰딩거 방정식에도 없는데 얹혀서 설명되어 있다는 것이죠. 미래는 과거에 영향을 미친다. 양자파동의 일부가 실제로 시간을 거슬러 이동할 수 있다고 설명하는 해석입니다. 거래 해석에 따르면 지연된 선택 실험에서 전자가 두 개의 슬릿을 통과한 뒤 스크린을 치워 감지기에서 전자를 감지하는 순간 승인 파동을 만들어내는데 승인 파동은 이중 슬릿을 거꾸로 통과하여 처음에 광자가 발사되었던 곳으로 되돌아갑니다. 이때 승인 파동은 시간을 거슬러 과거로 되돌아가며 오직 하나의 슬릿만을 통과하면서 승인받지 못한 경로는 지워지게 됩니다. 즉, 4편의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미래가 과거에 영향을 미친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거래 해석은 상대론적 효과를 포함합니다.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 덕분에 지금은 누구나 빛의 속력이 C로 유한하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일반적인 슈뢰딩거 방정식은 빛의 속력이 무한하다고 가정할 때 올바르기 때문에 이러한 가정에서 파생한 코펜하겐 해석은 상대론적 효과를 고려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벨의 부등식을 측정하는 양자 실험 결과를 설명할 때 코펜하겐 해석은 모순이 발생하는 반면 거래 해석은 상대론 효과를 포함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거래 해석의 가장 큰 단점은 파동이 시간을 거슬러 올라간다는 부담스러운 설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지지하는 사람이 매우 소수에 불과하죠. 또한 다세계 해석과 마찬가지로 이 해석을 지지할 어떤 과학적 증거도 없고 확인할 방법이 없기에 해석을 맞다고 할 수도 틀렸다고 할 수도 없죠.
지금까지 양자역학을 이해하는 많은 해석 중 다양한 매력을 가진 6가지 해석을 살펴보았습니다. 각 해석은 큰 차이가 있기도 하고 사소한 차이가 있기도 하지만 하나하나가 그 해석만의 장단점을 가지며 흥미롭게 느껴집니다. 과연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해석은 무엇일까요? 코펜하겐 해석이 표준 해석이라 불릴 정도로 대세이고 특히 발전된 코펜하겐 해석이라 불리는 결어긋남 해석이 잘 나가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어떤 해석이 옳다, 틀리다고 말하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모든 해석은 우리가 양자역학을 이해하기 위한 하나의 아이디어이며 해석 방법과 무관하게 동일한 예측을 제시하기 때문입니다. 설사 실제와 다른 예측을 제시하거나 모순이 생기는 해석이 있더라도 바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일부 개념을 포기하거나 새로운 개념을 만들어내는 등 변화를 거듭하며 다시 형태를 바꾸어 지금까지 존재해왔죠. 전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양자역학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 누구도 양자역학이 어떻게 그렇게 동작하는지 알지 못하죠. 아는 것이라고는 양자역학이라는 항아리에 무언가를 넣었을 때 나오는 결과물 뿐입니다. 처음부터 결과물만 아는 상태에서 과정을 추리하는 것이다 보니 해석 방법과 무관하게 동일한 결과물을 제시하는 것은 사실 당연한 일입니다. 동일한 결과물을 제시한다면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매력적인 해석을 만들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해석이 끌리시나요? 다음 영상에서는 양자역학을 설명하는 재미있는 비유들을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